여기는 그 인천 시티 오페라단과 솔트인 챔버의 연습실로 처음 시작을 해서요. 중구와 동구의 클래식 문화예술을 좀 많이 알리고자 이렇게 만들어진 곳입니다. 어, 지금은 어, 인천문화재단 어, 동네방네 아지트 지원 사업으로 어, 소근소근 다락방 오페라라는 제목으로 오페라 강좌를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강좌에 참여하신 분들은 어, 강좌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고, 제목을 저희가 이제 소근소근 다락방 오페라라고 붙인 것도 여기 올라오면서 좀 다락방 같은 느낌도 나고, 그래서 어떤 문화예술의 아지트 같은 아, 그러한 기분들을 가지고 계십니다. 동구와 중구에서 문화예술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좀 오고 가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많이 이쪽에 좀 모일 수 있는 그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 인천문화재단 지원사업 통해서 처음 어, 사업을 했는데, 그전에는 이제 저희만의 연습실 혹은 사무실로만 쓰다가 이쪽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사업들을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교육 사업도 있고 강좌라던가 그 성악이라던가 아니면 피아노 이렇게 레슨하고 이런 계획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예, 관심 가지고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